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는 어찌 보면 그 앞에 있는 이야기에 대한 결론을 이야기할 때 쓰는 접속사 아니겠습니까? 그 앞에서 쭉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용이 무엇이죠? 너희들은 나를 떠났다는 겁니다. 너희들은 지금 음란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좋은 것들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좋은 것들을 나를 위해서 쓰지 않고 바알에게 갖다 드렸다. 그래서 십삼 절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결론을 맺은 것 아닙니까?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죠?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하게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에게 벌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결론입니다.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오늘 본문은 또 다른 결론을 맺기 위해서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를 쓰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 너무 음란해. 너희들 너무 잘못되었어. 너희들은 다른 신을 섬기고 있어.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거거든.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러므로라고 하는 의미, 그 다음에 나오는 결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이르셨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그 소망의 문을 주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희한하지 않습니까? 야, 너희들 나에게 범죄했어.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거거든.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을 타이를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서 진짜 하나님의 속마음, 하나님이 하시고 싶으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까지는 너희들이 정말로 이러한 현실들, 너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실제의 모습들, 그렇게 계속해서 살다 보면 나타날 결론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결론을 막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이 말씀을 쓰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전심전력하여 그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지금 타이르기도 하고 있고 말로 너희들을 위로하고도 있어. 그리고 내가 다시 너희들에게 포도원을 줄 거야 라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속마음을 호세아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진심을 받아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태도가 무엇입니까? 십오 절 중반절부터 거기에 나옵니다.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릴 때가 언제입니까? 그들을 처음 택하셨을 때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택함 받았을 그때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실 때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섰습니다. 구름이 움직이면 그들은 그 자리에서 모든 장막의 짐을 싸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구름이 멈춰서면 그들도 역시 멈춰서서 거기에 장막을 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들에게 있어서 불평이 있었습니다. 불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여기까지 와서 우리를 굶어 죽이려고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도대체 이 광야라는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내셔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그러한 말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는 분명히 존재했지만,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들은 이끌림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들에게 사랑을 보여줄 거야. 내가 다시금 너희들을 타이르고 있어. 내가 너희들에게 포도주를 주고 좋은 것들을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어렸을 때와 같이, 너희들이 애굽 땅에서 올라올 때와 같이 다시 그런 백성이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는 변화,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너희들에게 심판을 내릴 거야. 내가 너희들의 포도주를 없애고 내가 너희들의 모든 은금을 빼앗아 버리고 양털을 없이 하며 너희를 벌거벗길 거야 라고 하실 때에 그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시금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태도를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시작해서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 보자면 첫 번째는 내가 네 남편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네 입에서 바알을 제거할 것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는 활을 꺾고 전쟁이 없이 하겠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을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이야기했던 모든 심판들, 내가 너희들에게 행하겠다라고 했던 그 모든 너희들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들에게 이야기했던 그 모든 심판의 내용들을 거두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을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의와 정의로만 장가드시겠다라고 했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심판이겠죠. 더 이상의 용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완벽한 정의로우심으로, 그 하나님의 완벽한 거룩하심과 깨끗하심으로, 정결하심으로 우리에게 장가든다고 한다면 우리는 숨막힐 것입니다. 아마 죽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죽을 것이, 죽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공의와 정의뿐만 아니라 긍휼과 은총으로 우리에게 장가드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분명히 아시는 그 주님께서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공의와 정의로 이끌어 가시겠지만 그 공의와 정의로 이끌어 가시는 그 모든 여정 속에서 우리가 보일 연약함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긍휼이 작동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에 정의와 그 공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실행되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완벽하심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하나님의 정결하심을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원하심과 동시에 우리가 그 일들을 행할 수 없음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시고 하나님을 닮은 거룩을 요구하고 계시지만 그와 함께 우리의 연약함으로 그 삶을 쫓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채워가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전체의 모습을 통하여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너희들 지금 잘못 살고 있어. 너희들 죄악 가운데 빠져 있어. 다시 돌아와. 이거는 뭐예요? 공의와 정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가 너희들의 삶 가운데 실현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거야. 그렇게 살지 못하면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릴 거야 라고 하나님이 엄포를 놓으셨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래도 잘못 사는 너희들을 내가 타이를 거야. 내가 너희들을 위로할 거야. 너희들에게 빼앗아 가려고 이야기했던 그 포도와 포도주를 내가 다시 너희들에게 허락할 거야. 이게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긍휼이 함께 존재하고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물론 믿는 사람들도 동일하겠죠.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공의와 정의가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존재할 것이란 말이죠. 그럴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에게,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보여줄 수 있는 이 넉넉하고 너그러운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라는 겁니까? 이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절까지 하나님이 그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응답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이 땅에 응답하고 땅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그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은 이스라엘에게 응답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뭐 여러 가지로 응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지만 이 응답을 결국 누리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리는 존재가 누구냐는 거예요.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그렇게 회복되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되어지는 것을 최종적으로 누리는 것은 이스라엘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하나님은 하늘에 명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늘은 또 땅에 명령할 것입니다. 그 땅에 대하여 또 응답하는 것은 곡식과 포도주와 그리고 기름이 응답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것을 누리는 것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삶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여러분, 땅은 반드시 우리를 향하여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은 반드시 우리를 향하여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과거 제가 청년일 때에 그런 생각, 그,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교사대학에 왔던 어떤 한 강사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온 우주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도대체 무슨 얘기야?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자연의 섭리대로 움직이는 거지 무슨 우리를 위해서 움직여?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문득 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그거 진짜 아십니까? 이 온 우주와 온 세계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기만 하면 너희들이 하는 모든 이야기에 대하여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응답은 결국은 뭐예요? 하늘과 땅과 이 땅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이 우리를 중심으로 시작해서 응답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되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세상을 향하여 쫓아가지 않습니까? 물질을 향하여 쫓아가고 인기를 향하여 쫓아가고 명예를 향하여 쫓아가고 권력을 향하여 쫓아가는 삶을 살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기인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하여 쫓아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물질이 우리를 향하여 쫓아오고 권력이 우리를 향하여 쫓아오고 인기가 우리를 향하여 쫓아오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하여 쫓아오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누렸던 삶이 어디예요? 에덴에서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에덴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 에덴의 모습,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던 그 삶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 에덴의 모습의 진짜 본질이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리고 인간은 이 하나님이 만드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것이 에덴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에게 돌아와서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기만 하면 에덴의 모습을 내가 회복시켜 줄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 삶의 놀라운 축복의 모습들이 회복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어떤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위하여 쫓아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기 시작할 때에 그 세상의 우주 만물이 우리를 쫓아다니는 이 놀라운 축복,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향하여 하나님이 또 한 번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너희들을 사랑할 거야. 너희들이 아무리 다른 신에게 가봐라. 내가 너희들을 사랑할 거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끝없는 사랑을 통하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있는데 그 다음입니다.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여러분, 세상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물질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아닌 쾌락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아닌 인기를 사랑하며, 하나님이 아닌 즐거움을 사랑하는 세상이 바로 이 세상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봤을 때는 어떤 존재라는 겁니까? 고멜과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다가 돌아선 우리의 브이아이피들과 같은 자들, 정말로 잃어버린 영혼들과 같은 자들, 그들을 하나님이 다시 찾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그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했던 것처럼 나를 버리고 떠나갔던 그들을 하나님이 다시 타이르고 하나님이 다시 위로하고 하나님이 다시 물질의 축복을 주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놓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처럼 너희들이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너희는 다시 그들을 향하여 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랑에는 반드시 대가 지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냥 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영혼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낼 때에는 우리의 인생에는 반드시 대가 지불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더 이상 대가 지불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공짜로 무엇인가를 얻는 것을 좋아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희생 없이, 헌신 없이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을 얻고 싶어 해요. 그래서 자녀를 키울 때에도 과거에는 한 부모님이 그 수많은 자녀들을 다 돌보고 케어했지 않습니까? 물론 그 시대에는 한 마을이 아이들을 키웠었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가 잠깐 어려우면 아이에게, 다른 이웃에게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이러한 신뢰의 모습들이 분명히 존재했겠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과거에는 내 자식은 내가 키운다라고 하는 이 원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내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는 게 편합니다. 키즈카페에 풀어놓고 나는 내 할 일 하는 게 편하다는 거예요. 내 가장 고귀한 자녀를 키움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헌신과 거기에 대한 대가 지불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를 많이 낳지 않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내 삶에 헌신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 삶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얻는 데 있어서도 대가 지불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창세기부터 시작하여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귀한 것을 얻으려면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창조주이신 그분이 피조물인 인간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이 죽을 수 없는 인생이 사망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그 하나님이 인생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죽음을 친히 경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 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고, 깨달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의 것으로 체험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누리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우리가 그 사랑을 지금 누리고 있다면 그 사랑을 떠나 음란한 인생처럼 살아가는 그 고멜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을 향하여 나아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것이 이 호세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요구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그래서 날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통치를 세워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